수성구 지산타운 3단지 24평 갭투자 투자성
투자성? 좋은지 안 좋은지.
문의드립니다.
투자 하지 마세요. <laughs> 지금
<laughs> 입주 물량이 너무 많아서.
대구는 아파트 신축 잔치예요, 잔치. 그 잔치에, 아니, 옆에 잔치를 하는데 왜 굳이 옆에 그 다른 식당 가서 밥을 먹으려고 합니까? 그냥 잔치에 끼세요, 그냥.
지산동 이게 검색이 안 되네요. 대구 수성구 지산 타운 3단지.
타운?
자, 여기죠. 범물역. 그러니까 수성구에서 한참 내려와야 됩니다.
아, 그렇네요.
메인에서는 한참 내려와서 우리 저번에 경매학원 갔을 때 여기고, 네, 요 3단지 여기 지산타운입니다.
네. 그쪽이네. 아, 거기구나.
일단 범물역 말고도 지산 쪽에 신축 아파트들이 있단 말이에요.
예.
그리고 저기 그 무슨 꼴이야, 그 저수지.
수성못.
수성못 근처에도 새 아파트들이 들어온단 말이에요.
네.
입주가 한단 말이에요. 근데 이런 신축 아파트 시즌인데, 아니 이제 구축을 굳이 저는 이제 뭐 검색할 필요도 없다고 봐요. 이거는 구축 아파트 갭 투자 지금 할 타이밍이냐 아니냐 이 얘기거든요.
네. 네.
아니 신축 아파트가 이렇게 내년에도 많고 더 많은데 굳이 이건 타이밍 뭐 갭이 작든 말든, 아까 우리 내섭 보셨죠? 이 내섭을 까는 게 아니고 내섭이 2500 갭 투자라고 해가지고 들어갔는데 이게 나중에도 2500 그대로, 지금도 2500 그대로예요.
네. 음. 음.
2년이 지나도.
음.
근데 얘가 지금 갭 투자 들어가가지고 25년도에 이 가격이 오를 거 아니냐고.
음.
제가 볼 때는 그대로예요.
음.
분양권 가격이 오르고 기존에 있는 기축 아파트 대장급 주요 입지단지가 오르고 나서 요렇게 이제 좀 사이드로 빠지는데 이 시간이 제가 볼 때 26년 그 헐 이후다.
음. 네. 음. 음.
그러면 굳이 그 시간까지 미리 선진입할 필요가 있겠냐.
음. 네.
전세가 아무리 높고 투자금이 얼마 안 들어가더라도.
음. 음.
그래서 이런 거 굳이 볼 필요가 없을 것 같은데요.
음. 네. 일단 저도 뭐 굳이 여기에 갭 투자는 좀 아까운 것 같아요. 일단 전세 계약금도 한 5천 얼마 들어가네요. 갭 차이가 호갱노노 시세 기준으로.
네.
제가 볼 때는 이건 누가 이제 여기 역세권이라 해가지고 뭔가 좀 얘기가 오갔는지는 모르겠지만은 뭐 살만합니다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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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, 음,
범물역도 살만하고요. 다 살만한 지역이긴 한데 가격이 오르는 거는 또 다른 얘기거든요.
음, 네.
이렇게 넘어가시죠.
아까 네.